안녕하십니까. 저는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최선욱이라고 합니다. 지금부터 저의 꿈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의 꿈은 꼭 필요한 사람 최선욱이 되는 것입니다. 저는 가정, 사회, 직장에서 저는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첫 번째로 가정에서 저는 세 아이 아빠가 되어 아이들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평생의 격려자, 후원자, 조언자가 돼주고 싶습니다. 두 번째로 저는 사회에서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통하여 제가 지금 취미생활을 할- 하고 있는 스쿠버 다이빙의 마스터 자격증을 취득한 후 스쿠, 저처럼 스쿠버 다이빙을 배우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저의 재능을 기부하고 싶습니다. 두 번째로 제가 되고 싶은 것은 전자기기 기능장인데요. 전자기기 기능장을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유월에 전자기능사에 합격을 한 후 이 년 동안의 경험을 쌓고 산업기사를 취득하는 것입니다. 대학교를 다니면서 부족한 공부를 더 하여 대학교 졸업 이후 기사를 취득하는, 취득하여 십 년이라는 실무 경험이 쌓이면 전자기기 기능장에 응시를 할 수 있는데요. 전자기기 기능장에 응시를 하여 붙은 다음 저처럼 전자기기 기능장이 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저만의 노하우와 조언을 해주면서 그 사람들 또한 저처럼 전자기기 기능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직장에서 저는 회사 내 축구 동아리에 가입을 하여 체육대회에서 남동발전소의 우승을 이끌고 싶습니다. 우승을 이끌면 팀의 팀워크가 좋아질 뿐만 아니라 저는 남동발전소의 위상을 드높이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저의 자기 피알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